네, 오늘 창세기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보여준 대로 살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 꿈을 물어보면 어, 대단한 꿈들을 이야기합니다. 대통령이 되고 싶다, 장군이 되고 싶다, 혹은 과학자가 되고 싶다, 이러한 아, 꿈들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중학교만 가도 애들의 꿈이 많이 좀 줄어들지 않습니까? 고등학생쯤 되면 이제 꿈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할 정도가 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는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아, 인식하게 됩니다. 많은 것들 내가 예전에 하고 싶었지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데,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요, 다 할 수도 없지만 점점 살아가면서 다 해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그것을 리더십 용어로 말하면 선택과 집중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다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것에 집중하고 사십니까? 오늘 아브라함에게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롯과의 그 헤어짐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헤어짐이 죄가 아니거든요. 그 땅의 상황이 둘을 용납할 수 없는 그러한 좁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떠났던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먼저 아브라함은 어디를 떠났죠? 갈대아 우르 땅을 떠났습니다. 그곳은 어떠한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까? 죄악의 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옮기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롯을 떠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피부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브라함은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롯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또 하나 아브라함이 떠나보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이삭을 떠나보내야 하는 것이 아브라함의 운명인 것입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일대일의 관계 속에 영광 받고 싶어 하셨던 것입니다. 롯을 보내는 이 문제, 정말 쉽지 않은 문제였는데 아브라함이 그것을 감당해냈습니다. 변했던 것이죠.
문제에 대해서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해결자 아브라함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대안을 제시하는 그 대안 제시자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양보하는 인생으로 살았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돌아보면 그 어느 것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나의 노력으로 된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순간 그는 그렇게 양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한 주간 여러분들의 삶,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한 가지씩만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자고 했는데 여러분들 이번 주에 한 주간을 지내오면서 성공하셨습니까? 혹여라도 내가 그것을 실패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또 다른 한 주가 우리 앞에 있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을 보면서요, 저는 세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하고자 합니다. 이 헤어짐 가운데 아브라함과 롯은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그러면 누구의 삶을 선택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하면 그 선택한 그 인생과 같은 동일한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믿음의 조상이고 하나님과 대면해서 말했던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선택받은 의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롯에 대해서도, 아브라함의 조카 롯에 대해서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의인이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는데 칠 절 봅니다. 무법한 자들의 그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의롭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팔 절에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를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롯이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 갔으니까 그가 의인이 아니다라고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관점에서는 그 악한 도성에 대한 그 쓰라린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과 동일한 그러한 죄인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롯은 의인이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사람 다 아브라함 역시 의인이고요, 롯 역시 의인입니다. 하나님이 전부 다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차이가 없는 것일까요?
둘 사이에도 오늘 본문에 명백한 다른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롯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롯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지금 소돔과 고모라 있는 그쪽을 바라보면서 아, 저곳이 너무 좋다 이렇게 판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한 사람입니다. 물질 중심, 중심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스타일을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어떻게 멸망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선악과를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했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들이 시험에 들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몰두했더니 그들이 파멸되는 인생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무엇으로 유혹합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눈에 보았을 때 좋은 것으로 그렇게 유혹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에 넘어가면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참 이 눈의 유혹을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참 어렵습니다. 이 보는 것에 유혹을 떨쳐버린다라고 하는 그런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애굽에 내렸던 그 재앙들의 모든 것들을 다 보았습니다. 정말 신기하기 이를 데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들은 맨발로 그 홍해가 갈라진 그 길로 그들은 지나가는 그러한 모든 체험을 했습니다. 누구만 하고 누구는 안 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그 육신의 발로 그 홍해를 건넜던 체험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그 계명을 받기 위해서 사십 일간 사라진 그 시간을 그들이 못 참아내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사라지자 그들은 마치 하나님도 없어진 것처럼 그렇게 두려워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만들어낸 게 무엇입니까? 금붙이를 모아가지고 금송아지를, 조그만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의 이름을 뭐라고 했다고요? 이게 우리를 구원해낸 여호와다. 그렇게 그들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송아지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들은 인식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많은 그 이적들, 아침마다 나가면 만나를 먹을 수 있었고요. 그 더운 가운데도 늘 구름 기둥이 그들을 가려주었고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을 따뜻하게 그 광야에서 지켜주었는데 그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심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는 금송아지로 만들어낸 것이죠.
우리는 삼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대단한 힘을 가지고 살았던 존재였습니다. 어려서부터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천사가 그 아버지 마노아에게 이 아이의 탄생의 비밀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사사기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이 아이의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데스티니라고 하죠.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니라. 예, 삼손은 누구보다도 자기의 삶의 목적을, 데스티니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삶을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블레셋의 아름다운 여인을 그는 바라보았습니다. 데릴라라고 하는 여자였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사랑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자기의 모든 비밀까지 이야기하죠. 결국은 머리가 깎이고 눈이 뽑혀서 맷돌을 돌리는 그러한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대로 눈에 좋은 대로 선택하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사람들을 가장 싫어하는 것입니다. 롯은 보기에 좋은 대로 선택한 그 아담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 실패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죠. 여러분, 신앙생활 이 자체가 벌써 주는 뉘앙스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보는 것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소망을 두고 가는 것이 신자의 길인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 소망을 우리는 바라보는 존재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가는 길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는 어떠했습니까? 노아는요, 아직 자기가 보지 못한 일에 대한 경고를 받고 방주를 마련했던 사람입니다. 모세는 또 어떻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다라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는 지금 눈에 보이는 바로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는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란 바로 보이지 않는 것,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그렇게 따라가는 인생이 신앙생활을 하는 신자의 삶입니다. 지난 목요일 날입니다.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 페이스북에 한 가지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이십일 세기 교회 연구소라고 하는 곳에서 기독 청년 칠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내용입니다. 두 가지 내용이 제 눈길을 끌었습니다. 성경대로 살면 성공할 수 없다. 이것에 사십 퍼센트의 청년들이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육십일 점 칠 퍼센트의 청년들이 나는 내 주변에 성경대로 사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라고 그들이 응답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날의 시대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는 믿지만 구원은 나에게 필요하지만 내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나의 삶의 방식은 눈에 보이는 대로 롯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 청년들의 문제가 아닐까, 오늘날 우리 신자들의 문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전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한 세상이라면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하나님 눈에는 더 잘 띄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점에 아브라함을 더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배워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신자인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모델, 그 원칙은 어디서 찾아야 됩니까? 우리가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아브라함의 삶에서 찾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믿는 자의 모델입니다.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요, 뒤에 따라가는 사람이 보고 갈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처럼 살면 우리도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고, 아브라함처럼 살면 우리도 우리 가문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당연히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그것이 적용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수많은 인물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녀들의 이름을 지을 때 많은 분들이 영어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 영어 이름 대부분이 다 성경의 인물들입니다. 왜 그렇게 지셨습니까? 이 성경의 인물처럼만 이 아이가 살면 좋겠다. 그렇다면 그 성경의 인물대로 이 아이가 복된 인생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그렇게 살도록 우리는 권면해야 됩니다. 그런 인생들이 바로 우리 자녀가 되기를 우리는 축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롯이 떠난 그날 밤을 아브라함은 너무나 너무나 쓸쓸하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마 롯이 장막을 쳤던 그 롯의 장막이 있던 그 자리에 가서 주저앉아서 눈물을 흘렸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밖에 없는 피부치를 보낸 그날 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두 가지 약속입니다. 자, 지금 내가 앉아있는 이 땅에서 바라보는 동서남북을 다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너의 자손이 그 땅에 티끌만큼 많아지겠다. 보잘것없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티끌처럼 많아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티끌을 셀 수 있다면 아마 너의 자손을 셀 수 있을 것이다. 반어법이겠죠. 아무도 너의 자손의 그 많은 무리를 이룬 것을 셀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아브라함의 자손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육적인 아브라함의 자손, 유태인들과 이슬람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자신들의 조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한 우리 역시도 믿음의 조상이라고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성경책을, 성경책을 경전으로 쓰고 있는 모든 종교는 아브라함을 그들의 신앙의 영적인 조상이라고 그렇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약 칠십억 인구 가운데 어느 정도가 되는지 아십니까? 약 삼십억, 삼십억 명 정도의 인구가 지금 아브라함을 자신들의 영적인, 육적인 조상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이 지금 들어도 별로 감흥이 안 올 것 같습니다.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그곳은 원주민들의 틈바구니에 있는 것이고요. 지금 자손을 얘기하기에는 나이는 들어가는데 아이가 지금 한 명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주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반응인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어디에 가서 예배를 드립니까? 그가 헤브론으로 올라갑니다. 그곳에서 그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헤브론이라고 하는 이름은 연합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에 내가 지금 하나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일 것입니다. 지금 내가 그저 장소를 옮겼으니까 또 예배를 드린다, 이주 감사 예배 드리는 그러한 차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대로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연합된 존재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인 것이죠. 물론 그가 이렇게 고백했어도 이것이 철저하게 그에게 믿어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오 장에 가면 또 하나님이 한 번 더 아브라함을 시청각 교육을 시켜주세요. 저 하늘을 보아라. 저 별들을 내가 셀 수 있느냐. 내 자식이 저렇게 많아질 것이다. 또 한 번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그런 것으로 보아서 오늘 지금 이 곳에서의 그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그 교류가 완전하게 백 퍼센트 아브라함 마음에 믿음으로 장악하지는 못했을지라도 아브라함은 적어도 그 말씀을 받기로 아멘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보이는 대로 생각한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보여준 대로 믿기로 결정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배로 승화시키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예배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도 여기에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하셨던 그 말씀들을 기억하며 말씀을 듣고 그렇게 지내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예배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준 대로 믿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바로 우리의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복된 존재가 되기 위해서 두 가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실천하기를 권하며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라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여준 대로 살려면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일으켜 세워서요, 사방을 돌아보게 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딱 일어나서 보았던 그 땅들이 그 전날 보았던 땅과 다른 땅일까요? 아닙니다. 그 전날 보았던 땅, 아니 그 전전날 보았던 땅과 전혀 차이가 없는 그러한 땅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그의 마음에 자리 잡는 순간 그 땅은 예전의 땅과 의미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매일 보던 땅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는 순간 그대로 믿는 아브라함의 눈에는 그 땅은 매일 보던 그 땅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고 또 비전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세워진 지 이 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근거한 비전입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영혼 구원의 비전인 것입니다. 이 비전이 우리 마음에 스며들면, 이 비전이 우리 마음에 믿음으로 차지하게 되면 비록 작은 교회이지만 이 교회도 자랑스러워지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보았던 그 작은 교회, 오늘날도 변함없는 연약한 교회일지 모르지만 이 비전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 차면 이제는 교회를 보는 나의 눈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며 믿으며 비전을 보며, 비록 우리가 오후 두 시에 예배를 드리지만 이 시간이 우리에게 불편하지 않은 것입니다. 비록 적은 수가 모였지만 이 교회가 우리에게 자랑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교회를 사용하실 것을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를 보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처음 태어날 때 이 자녀들 중에 야, 이 녀석은 정말 대단한 놈이다. 장군감이고 확실하게 얘는 대통령이 될 것이다. 이렇게 확신 주는 자녀로 태어난 애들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지나면서 이 아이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그 미래를 생각하니까 나의 마음에 이 아이의 부모가 내가 나라고 하는 것이 자랑스러워지는 것이죠. 찬송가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이 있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의 모습은 보잘것없는데 주님과 동행하니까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천국과 같은 것이죠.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비전의 눈으로 보면 그것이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대로 살지 말고 주님께서 보여준 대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믿으면요, 두 번째, 상상이 되는 것입니다. 생각이 되는 것이죠. 그 땅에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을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땅, 지금은 염소의 똥과 소의 똥으로 그렇게 되어 있지만 그 땅에서 정말 우리의 자손들이 번성해 나갈 것을 보면은요, 아브라함은 잠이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날 밤, 아니 그 감격을 가지고 어떻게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마인드 컨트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이루어 나가실 분이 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의 그 설문조사에 참 안타까운 그러한 그 대답들이 있지만 우리는 그 설문조사가 틀렸다라고 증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보아라. 그러면 인생이 놀랍게 바뀔 것이다. 그것을 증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상상하십시오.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하실 것을 상상하십시오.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하실 것을 상상하시고요. 내 자녀 가운데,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하실 것을 상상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됩니다. 보지 않으니까, 상상하지 않으니까 기도가 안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믿으시면 다시 한번 아멘 하십시오. 기도하면 현실이 됩니다. 놀라운 법칙입니다. 제가 지금 법칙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법칙은 그대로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고 행하면, 믿고 기도하면 상상한 대로 그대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롯처럼 보이는 대로 살면 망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보여주시는 대로 살아야 합니다. 성경대로 살면 성공 못한다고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를 우리의 삶으로 한번 증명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저에게는 계속 꿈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것은 목사보다 하늘나라 가서 우리의 성도들이 더 큰 상급을 받는 그러한 존재가 되는 것, 그것이 저의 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너무 머리 많이 쓰시면 안, 된, 안 됩니다. 순진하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보여준 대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 그는 다 보지 못했지만 오늘날 모든 세상의 사람이 아브라함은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없다고요? 아닙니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삼천 시간 기도하십시오. 기도 안 하면 당연히 파워 없습니다. 능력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빨리 그 일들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줄 믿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도 똑같이 가르쳐 주십시오. 잠자기 전에 정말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통해서 이룩해 나가실 것을 상상하라고요. 그리고 되어진 것처럼 그렇게 믿으라고요. 그러면 우리도 영적인 아브라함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약 일 분 정도 우리 계신 곳에서 기도하실 텐데, 첫째는 하나님, 내가 보이는 대로 사는 인생 아니요 보여준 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문이, 우리 교회가 아브라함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가문, 그러한 개인, 그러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러한 마음으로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